네, 여러분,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. 자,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그 다양한 경기 정보, 프로토, 축구 승무패, 농구 승무패, 그 다음에 매치, 농구 스페셜 기록식, 다양한 경기 정보를 제공해드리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는 이미지는 그 멤버십 VIP 코너에서 어제자 농구 KT 대 원주 동부의 그 역배당, 원주 동부가 그 원정에서 그 8점 차로 승리를 거두면서 그 기록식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13.80배가 적중된 내역입니다. 이와 같이 그 꼭 프로토만 가지고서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의외로 그 수익 내기 좋은 종목이 기록식입니다. 기록식, 그 다음에 그 언제든지 한 방에 있는 그 축구 승무패도 있지만 농구 스페셜, 매치, 기록식 이런 게 상당히 그 돈이 되는데 대부분 베팅하시는 분들이 좀 이걸 좀 소홀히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보시는 바대로 기록식 이런 걸 수시로 추천해드리고, 그리고 보시는 이미지는 현재 그 농구 승무패 11회차 그 VIP 멤버십 코너에서 제가 올려드린 내용인데, 역시 현재 진행된 경기, 금일자 진행된 경기는 뭐 전부 올킬 상태고, 나머지 경기가 좀 몇 경기 남았지만 아무래도 당첨권에 들어오든지 1등도 가능한 조합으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뭐 농구 승무패가 뭐 1등 금액이 뭐 축구 승무패에 비해서는 좀 작다고 할 수 있지만, 그래도 1등 하면 돈이 몇천, 2월 시에는 몇억, 뭐 적은 돈 아닙니다. 너무 우습게 보지 마시고, 농구 승무패, 축구 승무패보다 확률도 높고 충분히 그 도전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 이렇게 그 다양하게 계속 제가 그 농구 승무패, 농구 스페셜, 또 역시 다음 이미지는, 이번 이미지는 금일자 농구 스페셜 28회차. 농구 아시죠? 지난번에 그 농구 스페셜이 최고 배당이 터졌을 때가 스페셜 배당이 118만 배, 118만 배가 터진 적이 있습니다. 이건 뭐 돈 100원만 맞춰도 돈이 1억 2천 돈인데, 농구 스페셜은 항상 한 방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농구 스페셜을 나름대로 좀 잘 맞추는 맞추는 사람이고, 오늘도 역시 제가 큰 돈 안 들이고 조합수 48개 돈 4,800원으로 제가 올려드린 내역인데, 역시 다 잘 맞았는데 마지막에 애틀란타가 4쿼터에 주전을 빼면서 인디애나가 100 넘기가 힘들었었는데 4쿼터에 애틀란타가 주전을 빼면서 가비지로 가면서 인디애나가 득점을 내면서 112점이 나면서 아쉽게 적중에 실패한 내역입니다. 이와같이 틀려도 터무니없이 틀리는 게 아니고 한 게임 한 점 이렇게 아슬아슬하게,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농구 스페셜로 상당한 수익을 내고 있으므로 매번은 못 올려드려도 제가 감이 좋을 때 특히 VIP 멤버십 코너에다가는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서도 대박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많은데 굳이 프로토 그거 거기다 목을 매가지고서 매일 승부하는 것도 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자 제가 축경기 베팅에 있어서 승패의 관건은 축경기를 잘 잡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 또 쉬운 게 아닙니다. 축에 잘못되면 나머지 경기 다 맞춰놓고서 또 부러지면서 한 폴락이라든가 이렇게 부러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금일자 배구 KB손보와 현대캐피탈 배구는 홈 손보는 역시 주득점원인 케이타가 사실상 케이타한테 주는 몰빵 배구에 가까운 경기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이 팀 자체가 공격 파워는 양호하지만 문제는 팀 전체적인 블로킹과 리시브 효율이 리그 하위권에 속하는 약점은 현재까지 개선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러한 약점이 리그 도중에 개선되기도 힘들고 결국 올 시즌은 이런 약점을 안고 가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금일자는 현대 정상적인 라인업을 상대로 현재 프로토 배당대로 배당값을 하기가 좀 어렵다고 보여집니다. 물론 객관적인 전력은 KB손보가 우세하지만 그래도 일방적인 승부는 어렵다고 보여지고, 여기에 맞서는 원정 현대캐피탈은 최근에 새로 영입한 용병 펠리페, 그리고 정광인, 허수봉 그 트리오, 쉽게 무너지지 않는 그 끈끈함을 보여주고 있고, 특히나 그 세용봉 펠리페는 나름 뛰어난 공격력과 그 다음에 서브 블로킹까지 겸비한 나름 꽤 실력파 선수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그 정광인, 허수봉, 펠리페 그 삼각편대의 그 라인업이라면 오늘자 그 KB 손보 상대로 충분히 선전을 기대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. 개인적으로 이 축경기로 현대 안전하게 한다면 풀앤승, 그리고 과감하게 한다면 풀앤승이다 한 조합과 그 다음에 역배승까지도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그리고 특히 그 베팅마스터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좋은 게 뭐냐면 그 실시간 속보, 특히 그 스포츠에서는 그 정보가 돈입니다. 정보가 돈. 결장 속보, 특히 이 결장 속보나 이런 것은 멤버십 회원이 아니더라도 그 베팅마스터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어느 채널보다 빠르게 농구 특히 결장, 주요 선수 결장자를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걸 결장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승부가 갈릴 수 있고, 특히 농구 같은 경우는 그 주력 선수 한두 명이 그 경기 흐름을 좌우하기 때문에 이 정보는 그 필수적입니다. 하기 때문에 꼭 멤버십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일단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유튜브 채널 어느 채널보다 빠르게 결장 정보를 실시간으로 결장 속보를 각 팀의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. 특히 멤버십 특전에서는 프로토 주력 2회 이상 그리고 승무패 조합을 발성해드리고, VIP 멤버십을 구독하시는 분들에게는 기존 혜택 플러스 농구 승무패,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치, 기록식, 농구 스페셜 등 다양한 돈이 될 수 있는 다양한 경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뭐 서로 멤버십 가입도 좀 해주시고, 그럼 저도 좋고 여러분도 한 달에 얼마 안 되는 돈, 하루에 따져봤자 뭐 1,000원 또는 1, 2,000원 돈인데 그 돈을 투자하셔가지고 소중한 정보를 얻고 한 번씩만 승부 봐도 그 돈 하루에 돈 1,000원씩 나가는 한 달 해봤자 3만 원인데 그거 무서워서 저걸 못 하시면은 그것도 좀 승부 보기가 어렵습니다. 과감하게 좀 멤버십도 가입해 주시고, 그리고 또 승부도 같이 보고, 그리고 농구 스페셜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항상 한 방에 있으므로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최소 5만 배, 10만 배가 터집니다. 이럴 때 한 번씩만 잡아도 매번 맞출 수야 없어요. 매번 맞출 수는 없는데 한 달에 한 번만 적중을 시킨다고 그래도 5만에서 10만 배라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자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모두 대박나시기 바랍니다. 파이팅입니다.